얼씨구! 여러분 다 같이 얼씨구! 좋다! 얼씨구! 천개 우주 하나리요 세계 조축 땅 생길제국 태민난 범년예시 화연풍 돌아들고 이시 한양의 능극시 삼각산 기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둘러 대궐을 짓고 대궐 앞에는 육조로다. 우영문화각산의 각도가급을 마련할제 왕십리 정용이요 동구만립의 고로다. 종남산한 산대고 과천관악사와 산이 외쳐 동약강 소금하고 한강수 둘러싸니여 천지무궁이라. 원하는 금여찬네 자일은 사바세계 남서는 다 부조로다. 해동이면 대한민국 각대 각가정에 몽중살 없을 소자 몽중살 풀고 가자. 얼씨구! 몽중사 직성살 살 풀어서 거리살 원근의 희별살이요 부보고 돌아가 몽상살 몽상 입어 거상살이요 거상버섯 탈상인니 창이삼초 복채살 동네방네는 불란살 이웃지간 회살살이요 도정난 듯 실물살 흙을 달아 도살인니 돌 다르면 석살이라 산나무 목채살 굵은 나무는 동토살이라. 다같이 얼씨구! 좋다. 얼씨구! 산에 올라 산신살 들로 내리니 들롱살 물로.
내려 용왕살이요 바깥마당에 벼락살 앞마당에 외로운살이요 지붕마루둔 용중살 혼인제자 주당살이요 마루대청 성중님살 건너방에 그농살 안방을 접어들어 이벽저벽에 벽판살 내외지간의 공방살 애기난데 삼신살 화대 밑에는 넉마살 거리거리 선앙살 무대기 무대기 사랑살 막격 장판든 선앙을 무지개발로 휘어다가 원강의 소명을 하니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사는 대기라고 백사가 여의라고 맘과 덕과 잡손대로 소원성취 발원이라. 아이씨야! 상봉일경의 불복만제로 구려 만제수야 하해라 누려라 열이열 사랑 마십소사 나 공의 범이로다. 공에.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만복은 받았거니와 만구액사를 제쳐줄지 삼재팔란 관제구설 우한질병 잡길 잡신일치액사를 위문하다. 금일정성대를 바쳐 좋은 순풍 보시거들라. 월미도 앞강에 소멸을 없이다. 염창곡에 행주나 봉일지라도 허들에 푸르며 삼재 풀이며 동기주와 두주 압록강에다 덩이도 두두두둥실 나려 버렸습니다. 아해 범이로다.
얼씨구 이 층에 계신 분들도 얼씨구 좋다. 잘한다. 경상도는 태풍이요, 전라도는 중천의 부지라네. 잔도 잔도 새로 속집이 나네. 에라 만수야 에라 대신이야 많이 흑양오고 평안히 돌아서서. 제십이 회 이데일리 문화대상을 맞이하여 수상자 모든 분들 축하드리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모두 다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가 잘 되시기를 천만축수 만만발원을 하고 빌로또 비옵니다.
와우. 아.
와, 너무 멋지네요.
저 이 층에도 저.